매일 바쁜 일상 속에서 자주 끼니를 거르거나 대충 때우다 보면 점점 식사가 불규칙해지고 건강도 걱정되기 마련입니다. 맛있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준비하려고 해도 시간과 수고가 만만치 않죠. 결국 가족과의 식사도 대충대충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다 보니 자주 느끼는 스트레스가 늘고 그로 인해 정서적인 불만이 커지더라고요. 그럴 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남선생홈푸드 국찌개 밀키트입니다. 이 밀키트는 원하는 국물 요리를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 패키지에서 필요한 재료가 모두 들어있고 조리법도 간단합니다. 5팩으로 구성되어 있어 10인분을 거뜬히 준비할 수 있어요. 시간도 단축되고 맛도 우수하니 바쁜 일정을 보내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조리 후에는 진한 국물 맛이 가족의 건강과 입맛을 모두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이 밀키트를 이용해 만족하고 있죠. 평균 별점이 4.6점으로 476개의 리뷰가 달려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제품에 대한 신뢰를 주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직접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가 중요하죠. 바쁜 일상이 힘들다고 느끼는 분이라면 남선생홈푸드 국찌개 밀키트로 변화해보세요. 당신이 원하던 맛과 영양을 챙기면서 건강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